나한테 할 얘기가 있는 모양인데.
그래 보였어요?
네가 뭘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면, 아니, 알고 있다고 추측한다면 그냥 제보를 하지 그랬어.
말하자고 하셨으니 지금부터 제가 얘기할게요.
그래.
내일부터 선거본부에는 몇 가지 변화 있을 겁니다. 본부장 나가고 제가 본부장 맡게 될 겁니다. 발표문은 제가 다 써드릴 겁니다. 내용은 뭐 시작은 다 탄소 변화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뭐 그런 내용일 겁니다. 마음대로 바꾸셔도 되고요.
내가 왜?
이기고 싶어 하시니까요. 정치판의 유일한 규칙 깨뜨리셨어요. 대통령 되고 싶은 분은 뭐 전쟁 시작해도 되고 거짓말해도 사람 속여도 되고 경쟁을 반성시켜도 됩니다. 그치만 인턴은 건드려서 안 되죠. 사람들이 절대 가만히 있지 않죠.
혹시 네가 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 어떤 어린애가 한 말을 가지고?
어린애 임신해서 힘들다고 한 얘기죠.
그 애가 그렇게 말해?
낙태할 돈 필요하던데요.
그래서 돈을 줬어? 걔는 그냥 돈이 필요할 뿐인데 네가 속아 넘어간 거 아니고?
머리 그린 게 고작 그 정도세요?
일자리 구하기 힘들지. 증거도 없이 빈손으로 와서. 응?
저 해왔을 것 같아요. 맞아요. 시장님이 말 맞아요. 저 아무것도 없어요. 음성 녹음도 없고 문자도 없고 사진도 없고 테이프도 없고 그런데도 여길 왔어요.
그래? 그럼 그만 가봐.
유서가 남겼어요.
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
당신 뒷처리하는 게 제 일이었어요. 진현이 핸드폰 챙겨서 거기 유서가 남아있더라고요.
사고사라고 들었는데.
저 잘 모르죠? 시장님 말씀해 주셔야죠. 마지막 통화하신 분이니까요. 아, 유서에는 임신해서 낙태 수술을 했고 당신을 다치고 싶지 않아서 뭐 그런 내용 적혀 있었습니다.
근데 왜 나를 다치게 할 글을 남겼을까?
22살 자리에 뭘 알겠어요.
너 원하는 게 뭐야?
아까 미리 얘기했어요.
난 간섭받는 거 안 좋아해. 앞으로 8년 동안 너한테 발목 잡히고 싶지도 않고.
4년이죠? 너무 앞서가지 마세요.
그래. 넌 그 방에서 뭐 했어?
아까 말했듯 당신 뒷처리하고 있었어요.
그땐 해고된 뒤였어. 네가 신경 쓸 일이 아니지. 너 왜 그 방에 간 거야?
호텔 관계자 연락 왔어요. 도와달라고.
선거본부에서 잘리고 연락받고 직접 거기를 갔다는 거야? 그 어린이랑 뭘 꾸몄구나. 어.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?
돈 빌려줬어요. 병원에 데려다 주고.
데려다 주고. 당연히 그랬겠지. 유서 같은 건 없네.
없을 수도 있네요.
꺼내봐.
저 여기 가지고 왔을 것 같아요. 여기 무슨 일 텅 하고.
그래. 좋아. 내가 정리해볼게. 도청장치 같은 것도 없지. 불법적인 건 제한해야 되는데 감옥에 갈 수는 없으니까. 걔랑 뭔가를 꾸미고 임신했다는 말을 들은 거지. 낙태를 했으니까 DNA 확인도 힘들고. <laughs> 유서 같은 건 없어. 그냥 내가 개입돼 있다는 너의 주장만 남았을 뿐이야.
해고돼서 불만이 가득한 스텝. 현직 시장. 누구 말을 믿을까?
마음대로 생각하세요, 시장님.